올 겨울은 굉장히 따뜻했습니다. 평소보다 많은 병해충들이 발생될 우려가 있습니다. 특히 청벌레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한 이십 분 내외 정도 됐어요.
아, 그래요. 떨어졌네요. 네, 좀 꾸물꾸물은 하는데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요. 힘을 못 쓰는 거죠. 붙어있을 힘이 없으니까. 아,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그 연무방제로 날아다니는 나방도 말할 것도 없고, 지금 애벌레들이 지금 다 나방류 움직이지만 날지를 못해요. 굉장히 많아요. 성충은 그냥 다 싸그리 다 엄청 뛰어난 방제 효과를 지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.